우리 저기 김소연 오늘 팔 차까지 계속 빠짐없이 참여를 했는데, 일단 지금까지 이 자담에 참여하시면서 잠깐 그냥 느낀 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
이게 한계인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여기 와서 가장 크게 느낀 건 이제 아무래도 조선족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문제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사회에서 받는 차별의 문제, 어떤 국적 관련된 문제들, 이런 것들이 있지만 역시 사회경제적 위치에 따라서 이 문제들을 굉장히 다르게 경험을 하고 다른 그 해법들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모임에 오기 전까지는 주로 젊은 세대, 이제 이십 대 초반에서 서른 중반, 주로 교육, 대학원을 다니거나 아니면 전문직이거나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이제 많이 만났거든요. 여기 와서 처음으로 이제 그 윗세대 분들을 만난 거예요. 근데 아, 이 보다 젊은 세대 분들도 실은 이제 어떤 차별의 문제들, 이제 국적과 관련된 문제들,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지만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께서 논의하시는 것과는 또 굉장히 다른 해법들을 많이 찾더라고요. 특히 이제 고등교육을 받은 대학원생이나 이제 혹은 전문가분들, 이분들은 본인들의 어떤 최대 장점을 중국과 사-, 한국 사회의 가교 역할, 그 틈을 본인들이 이제 메꾸는 걸 포-, 본인의 최대 그 장점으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떤 단편 소설에도 나오고, 조선족, 중국에 있는 조선족 어린이들 글쓰기 대회 글쓰기에도 나오고, 제가 한 인터뷰에서도 나오고. 그래서 본인을 특별히 막 난 중국인이야, 난 한국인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보다는 굉장히 좀 모호하게, 아, 이 둘만으로 나를 설명할 수는 없는 것 같아. 나 어느 한쪽으로 나를 환원할 수 없어. 단순하게 나를 어떤 뭐 중국인, 한국인 이렇게 볼 수 없어. 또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또 그 사이의 공간을, 본인들만의 공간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는 본인들이 이제 그 사이의 공간을 유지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또 동시에 한족 중심의 이제 중국 사회, 그리고 여기 한국에서의 사회에서 그분들을 위한, 그분들이 이 사회 공간을 유지하는 걸 굉장히 유리하게 만들어 놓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재외 뭐 재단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학생들을 교육을 할 때는 너희들은 뭐 한국인이고 우린 다 하나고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사회에 나와서 사람들 얘기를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학교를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잖아요. 하다가 억양을 듣고 조선족인 걸 알면은 어? 조선족이에요? 그러니까 내 말 못 알아듣지. 뭐 이런 이제 대우를 받는다든지 굉장히 좀 다른 경험들을 하죠. 이 뭐 젊은 세대 분들도 그렇고 지금 여기 와서 그렇고, 왜 우리는 단결이 안 될까? 그럼 이제 한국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뭐团结团结 잘 안 된다, 우리 단결이 안 돼, 이런 얘기를 하지만 실은 느끼면 문제점은 공통적인 문제점이 있는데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선택지들은 서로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어떤 하나의 전략적으로, 전략으로 귀화를 가장 크게 보시는 것 같고, 반면에 젊은 세대는 귀화를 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그 사회 공간을 어떻게든 유지해서 본인들만의 공간을 만들고 거기서 어떤 사회적 경제적 이득을 또 얻으려고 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공통 문제를 대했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르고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역시 아무래도 바라보는 해법들이 달라서 같이 모여서 함께 활동하기가 힘들지 않나라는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사회활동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회활동을 하려면 기존에 어떤 조직들이 있고 거기에 이제 참여한 경험이 있고 이런 걸 해야 하는데, 그런 경험이 실은 한국 사회도 그렇고 중국 사회도 그렇고 상당히 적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근래에 제가 봤던 연구 중 가장 재밌는 거는 인도가 그 I pay the bribe라는 그 사회 운동이 있어요. 인도에. 나는 뇌물을 줬어요. 사이트를 개설해서 인도에 있는 사회 그 단체에서 사람들이 익명으로 제보를 할 수 있게 해요. 내가 누구에게 어떠한 이유로 이제 뇌물을 줬고 실제로 이러한 효과를 얻었다. 그러면 그 뇌물을 받은 그 공무원이나 이런 사람들을 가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왜 뇌물을 줄 수 있었고 그게 왜 효과적이었는지를 어떤 제도적인 문제점을 파악한 다음 해당 지방 정부나 연방 정부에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 법을 이렇게 바꾸자. 혹은 제도를 이렇게 바꾸자. 그러면 왜냐면 어차피 지금 뇌물 받은 사람 없어져 봤자 새로운 사람 들어와서 똑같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제도들을 바꾸는데 중국에서도 동일한 운동이 있었거든요. 중국 내에서도 이제 동일한 비슷한 사이트를 운영하고, 근데 중국 내에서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그 뇌물을 받은 사람을 고발하는 형식으로, 그 제도적인 변화는 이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회가 굉장히 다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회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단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 보니까 본인이 어떤 문제를 직면했을 때, 아, 이거를 우리가 함께 모여서 어떤 제도의 변화를 이끌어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기보다는 내가 혼자 열심히 해야겠다. 내가 혼자 잘해봐야지. 이런 개인적인 방법으로 많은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문제들이 재생산될 수밖에 없죠. 이게 구조적인 문제인데 개인이 그걸 하려고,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개인 한두 명은 뭐 해결할 수 있고 그걸 피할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제 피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똑같이 피해를 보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가끔 이 조선족 분들 단편소설, 글쓰기 이런 것들을 보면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시-, 개인의 실력을 키워야 돼 라는 걸 보면 약간 아쉬운 점은 그렇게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극소수에 불구, 불과해요. 그러니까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결국에 교육은 경쟁이고 더 많은 사회적 자본을 얻는 게 문제인데, 한국 사회에서 서울대 가고 연세대 가고 고려대 가고 이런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한국 사회의 많은 문제들을 해-, 헤쳐나갈 수 있겠죠. 하지만 실은 대다수의 한국인 뭐 젊은이들은 그런 혜택을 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몇몇 사람들만 결국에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데, 이 교육을 강조하는 것도 조선족 사회에서도 보면은, 그러니까 내가 정말 개개인 한 명이 열심히 해서 우리가 차별의 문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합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거기서 출중한 이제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만 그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거고, 저는 그런 사람들마저도 극복이 완벽하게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대다수의 그걸 따라갈 수 없는 사람들의 문제가 생기는 거고, 결국 결국엔 능력이라는 것도 이분들이 원하는 새로운, 아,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이상적인 삶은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한국 사회나 중국 사회에서 정해놓은 그 기준에 맞춰서 잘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미래를 주체적으로 건설해 나간다라는 느낌보다는 쟤네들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지? 그 고민하고 거기에 이제 본인을 끊임없이 맞춰가게 되고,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런 질문 받는 거죠. 너 한국인이야? 중-, 너 한국, 한국이랑 중국이랑 축구하면 너 누구 응원할 거야? 이 질문이 어떻게 보면은 관심을 가져주니까 고맙게 바라볼 수도 있지만, 그리고 어떤 한편으로는 너가 누구냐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는 거지만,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너가 누구냐, 어느 편을 응원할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는 너가 누구인지를 내가 진정으로 듣고 싶은 건 아니고, 너가 한국인이니까 내가 미리 정해놓은, 너가 누구인지에 대한 미리 정해놓은 답이 있고, 넌 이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돼. 너가 만약에 지금 많은 이제 조선족 젊은 분들은 뭔가, 아, 난 이, 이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으로 나를 설명할 수 없어. 나는 뭔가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 중국이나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명확하게 너의 선택지는 두 개밖에 없어. 너 어느 쪽 선택할 거야? 라고 하면 이분들은 말은 할 수 없지만 굉장히 이제 답답하고 어떤 굉장히 강한 불의를 느끼지만 이거를 달리 표현할 수 있는 또 본인들만의 언어가 없다 보니까 끊임없이 소외당하는 것 같고, 이런 문제들이 계속 이제 나오지 않나.
이제 앞으로 계속 연구하는데 이번 공개 토론 모임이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됐어요?
두 가지로 보세요. 하나는 시야를 넓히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실은 이 윗세대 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런 면에서 드디어 이제 이 윗세대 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하는 거에 있어서 제 시야를 굉장히 이제 넓히는 데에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 내가 나중에 한다면 이러이러한 것들을 연구하고 싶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들도 굉장히 많이 얻어갔어요. 다른 한편 제 학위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는 저에게 굉장히 많은 이제 혼란을 준, 왜냐면 저도 이제 연구를 설계할 때 어떤 기본적인 전제들이 있잖아요. 아, 이 조선족 사회는 이렇고 조선족분은 어떻고. 왜냐면 저는 그동안 글로만 읽어왔다가 이제 설계를 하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 와서 느껴본 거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아, 너무 다양하다. 너무 다양하고 너무나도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직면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서 배운 것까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연구에 포함시킨다면 이게 일관성 있는 하나의 글을 써낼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살짝 말씀드린 게, 아, 조선족이라는 어떤 하나의 큰 틀로 모두 묶는 게 이게 가능한 건가라는 좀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뭐 공개토론 지금 일단락이 되는데 다음에 또 이렇게 토론 모임을 갖게 되면 어떤 내용으로 했으면 좋겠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조언을 주시는 게.
음, 한 가지, 한 가지 있는데, 젊은 분들이 좀 같이 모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대화 내용도 실은 보면 이제 고령 혹은 이제 윗세대 분들, 조선족 분들의 문제잖아요. 만약에 여기에 제가 만나고 있는 젊은 세대 조선족 분들이 여기 있었다면 과연 여기 있는 내용들에 고, 공감할 수 있었을까? 에 대한 좀 고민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분들도 이제 부모님이 이제 한국에 있고 하면 관심은 있겠지만 지금 당장 본인들의 삶과 관련된 문제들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면 그 한국 뭐 이건 지금 이제 중국은 좀 무너져 내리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한국에서는 이 조선족 분들이 본인들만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뭐가 없어요. 그 본인을 조선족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모여서 조선족의 문제 그리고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논의할 수 있는 공간이 없고, 각자 이제 어떤 그 외부의 사회적 다수에게 이제 압도돼서 그 프레임으로 계속 본인의 그 정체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다 보니까 답이 없고 막막하고 이렇지만, 하나는 좀 젊은 분들도 같이 올 수 있는 그런 대, 그런 주제들이 또 논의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런 분들에게 홍보를 또 많이 했으면 좋을 것 같고, 다른 하나는 이런 것들을 이제 쌓아 나가서 그 진짜 본인이 조선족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함께 모여서 조선족이 뭐다라고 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 뭐 한국인도 한국인이 뭐다라고 정하지 않죠. 우리 끊임없이 이제 논쟁이 되고 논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논의를 할 수 있는 장으로 이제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